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4년 4월 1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신명기 26장은 율법 단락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본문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을 언급하며 신명기 12장과 연결시킵니다. 이 밖에도 여기에는 유랑생활과 애굽 종살이, 그리고 출애굽과 가나안 땅 정착이라는 이스라엘의 역사 이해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신명기 26장 1절부터 11절, 중앙성소에 드릴 첫 열매, 중앙성소로 나아감, 역사 신조, 소산의 첫 열매, 12절부터 15절, 성읍에 드릴 셋째 해 11조, 16절부터 19절, 언약 체결, 율법 순종, 언약 체결. 오늘 본문 신명기 26장 1절부터 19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신명기 26장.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때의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네 손에서 그 광주리를 받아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앞에 놓을 것이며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키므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른 땅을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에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셋째 해 곧 십일조를 드리는 해에 네 모든 소산의 십일조 내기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 네 성읍 안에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가 성물을 내 집에서 내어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기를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명령대로 하였사오니 내가 주의 명령을 범하지도 아니하였고 잊지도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애곡하는 날에 이 성물을 먹지 아니하였고 부정한 몸으로 이를 떼어두지 아니하였고 죽은 자를 위하여 이를 쓰지 아니하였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할지니라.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내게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내가 오늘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리라 확언하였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본문은 크게 둘로 나눕니다. 1절부터 15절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 하나님께 드릴 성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이 언급하는 성물은 소산의 첫 열매이며 그것은 중앙성소에 비춰질 것입니다. 이와 달리 성읍에 드릴 성물에 대해서도 언급하므로 성전에 드릴 것과 성읍에 드릴 것 사이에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6절 이하에서는 율법 순종과 언약 체결을 연결합니다. 여기에는 규례, 명령, 그리고 법도를 순종하라는 명령과 너를 그의 백성이 되게 하신다는 기록이 나옴으로써 율법 순종과 언약 체결이 관련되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출애굽기 언약 법전의 테두리와 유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첫 소산을 감사로 하나님께. 가나안 입성을 기정사실로 여기고 명령합니다. 만나를 받아먹던 삶이 그치고 선물로 주신 땅에서 추수하는 기쁨을 누릴 것입니다. 하나님이 땅을 주시고 비를 내리시고 햇볕을 주셨기 때문에 맺힌 열매이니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의미로 만물을 하나님께 봉헌하라고 하십니다. 과한 요구가 아닙니다. 만물은 나머지 모든 소유도 하나님의 것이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한 번만 드린 것이 아니라 1월에는 보리를, 3월에는 밀을, 7월에는 포도를 드렸습니다. 제사장은 이것이 결코 하나님과의 거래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합당한 반응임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추수한 낟알 하나 속에 기나긴 구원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내가 갖고 있는 작은 동전 하나에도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감사하지 않을 수도 없고 내 것이라고 주장할 수도 없습니다. 두 번째는 고아와 과부를 위한 셋째의 11조. 11조를 바치는 것과 만물을 바치는 것은 본질상 같습니다. 부분을 바쳐서 전체가 하나님의 것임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3년마다 드리는 11조는 레위인, 객, 고아와 과부, 즉 사회적 약자를 부양하는 일에 가장 우선적으로 쓰게 하십니다. 이런 전폭적인 지원이 있을 때 약자들의 상황이 전격적으로 개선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늘 가난을 대물림하여 겨우 목숨을 부지하고 연명하는 수준의 시혜만 받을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부터라도 가난한 자들을 근본적으로 구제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해 봅시다. 마지막 세 번째는 마음을 다한 순종과 축복의 약속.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만 표현될 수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신 하나님께 대한 합당한 반응은 마음과 뜻을 다하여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모든 민족보다 더 뛰어난 나라가 되고 하나님 당신의 찬송과 명예와 영광으로 삼겠다고 하십니다. 그렇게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실현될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성민, 구별된 그분의 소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